안녕하세요, 쪼꼬맹이입니다. 오늘은 제가 띠봉투 접기랑 띠봉투를 활용해서 이렇게 띠봉투 꾸미기를 해볼 건데요. 일단은 시간이 조금 오래 걸릴 것 같아서 일단 빨리빨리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wrapping지로는 이 wrapping지 사용해 볼 거고요. 이런 키티 양면이고요. 저는 분홍색을 겉으로 하게끔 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에 띠봉투 강좌를 올렸었는데 신청해주신 분들이 많아서 시작을 해보고요. 제가 지금 시험기간인데도 불구하고 신청이 많이 들어온 관계로 지금 올려드리려고 합니다. 이게 근데 지금 오늘이 토요일인데 찍어도 일요일이나 아니면 월요일날 올라갈 것 같아서 그 점은 정말 죄송드리고요. 제가 진짜 시간을 짜내서 하는 거라 이렇게 접어주시고요. 대충 설명은 안 해드리고 대충대충 접는 것만 봐주시기 바랍니다. 시간이 조금 오래 걸릴 것 같아서, 아니면 2부로 나눠지기 때문에 이렇게 됐고 또 한 번 더 접어줍니다. 꼼꼼하게 접어야 예뻐서 이렇게 되었고요. 그 다음에 다 위쪽으로 올려줄 건데 이런 식으로 되셨으면 끝까지 다 올려주고요. 그 다음에 한번 내려주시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더 올려줍니다. 그럼 이렇게 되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삼각형을 접어주세요. 제가 시험만 끝나면 정말 영상을 여태까지 못해드린 거 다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진짜 몰빵으로 수요일날에 끝나는데 그때 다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되셨으면 이제 쫙 다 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 선이 생긴 부분에 이렇게 접어줍니다. 변형 트레이 봉투 접은 거를 많은 분들이 보고 이렇게 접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요. 이 영상도 많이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은 이런 식으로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해주시고 안쪽으로 말아줍니다. 그럼 이렇게 되고 이것도 이런 식으로 말아주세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될 거고요. 이렇게 되셨으면 이제 여기 선이 있는데 그 선만큼 내려줍니다. 오, 소리가 되게. 그리고 여기 선이 있는데 그 부분으로 삼각형을 만들어주세요. 제가 핸드크림을 발라서 그런지 소리가 되게 이상하네요. 찍찍거리는 소리가 되게 듣기 안 좋아하시는 분이 있어서. 네, 이렇게 되셨으면 이제 여기서부터 어려운데 이 부분에 이렇게 꼭지점이 있을 거예요. 잘 보시면 이렇게 그 부분을 밀어 넣는다는 식으로 이렇게 넣어주시면 쉽게 이렇게 들어가요. 이 부분도 이렇게 꼭지점이 있는데 그 부분을 밀어 넣는다는 식으로 이렇게 하면, 제가 좀 이상하게 접었나? 꾹꾹 안 눌러 접어서 이렇게 된 것 같고요. 이렇게 되셨으면 이걸 안으로 넣어줍니다. 그러면 이게 띠봉투가 좀, 네, 이렇게 되었어요. 이렇게 띠봉투가 완성이 되었는데 여기서 이제 활용을 해볼 거예요. 어떻게 활용을 해볼 거냐면, 네, 이거 뒷부분에 창뚫기를 해서 이렇게 해볼 건데 일단은 여기까지 접었던 걸 다 펴주고 올게요. 이렇게 정말 꾸깃꾸깃하지만 이렇게 다 펴주고 왔고요. 이렇게 펴주고 오셨으면 이 부분이 이렇게 띠를 접은 부분이고 이 부분이 이렇게 덮개라고 해야 되나 할 때 그런 부분을 접은 건데 그 중에서 이 부분을 창뚫기를 할 거예요. 이렇게 되셨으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대고 할 걸 준비해 주시면 되는데 저는 이 떡매에 분철을 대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대고 할 거고요. 네, 이렇게 맞춰주고요. 그 다음에 칼을 가지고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을 조심스럽게 잘라주세요.
이런 식으로 뚫어졌는데 지금 되게 이상하게 뚫어졌어요. 그 다음에 이제 도일리 코리아 도일리 페이퍼를 가지고 이렇게 커튼식으로 만들어 줄 건데, 이건 나란연님과 교환하고 받은 건데, 이걸로 커튼을 만들어 줄 거예요. 일단은 먼저 OPP 봉투를 적당한 크기 OPP 봉투를 준비해줘서 이 부분에 이렇게 붙여줄 건데요. 일단 저는 이 부분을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이렇게 이런 식으로 뜯어주시고요. 일단 이렇게 잘라줬고요. 여기에 맞춰서 이렇게 붙여볼 건데, 저는 이렇게 투명 테이프가 없어서 이거 이렇게 데일리 이게 뭐였더라? 기억이 안 나는데 일단 이 마테를 가지고 이렇게 붙여줄 거예요. 일단 붙여주고 올게요. 이런 식으로 붙여줬고요. 이쪽이 어차피 보는 거라서 패브릭 마테가 잘 안 보이거든요. 그래서 안쪽에 아무 테이프나 해주셔도 되고요. 이렇게 되셨으면 일단은 제가 원래의 띠봉투 크기로 띠봉투로 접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접어줬는데 이 부분은 어차피 물체를 넣게 되면 이 부분은 안 보이게 되니까 이 부분은 신경 안 쓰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도일리 페이퍼를 잘라줬어요. 어느 정도 크기에 맞춰서 잘라주시면 되고 이 풀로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딱풀, 다이소에서 판매하고 있는 딱풀을 샀고요. 이 부분은 떡매나 아니면 안 쓰시는 도일리 페이퍼 같은 곳에 하면 되는데, 저는 떡매에다가 이렇게 놔둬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이구. 이렇게 콕콕 찍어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되셨으면 이쪽에 붙여줍니다.
이렇게 되셨으면 그 다음 반대편도 붙여주겠습니다. 이렇게 붙여주셨으면 이제 큐빅을 붙여줄 거예요. 큐빅은 2개, 4개나 2개 정도만 필요한데 일단은 분홍색을 제일 좋아하니까 오, 여기 붙었다. 이거를 이 끝부분에 이렇게 붙여주시고요. 그 다음에 또 똑같은 분홍색 대칭이 이루어져야 되게 예뻐요. 그래서 이렇게랑 그 다음에 보라색 두 번째로 좋아하는 거. 오늘은 제가 좋아하는 것만 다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대칭으로 또 보라색. 큐빅이 이런 점이 좀 불편한데 칼로 떼고 해야 돼서 네, 이렇게 됐는데 진짜 진짜 이상하죠. 진짜 너무 이상한데 일단은 활용샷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활용샷이 됐는데 진짜 너무 허전한 것 같은데 제가 한번 인스를 조금 붙여볼까요? 제 옆쪽에 인스들을 모아두는 곳이 있는데 이게 다 코팅지나 비코팅, 모조지 같은 것들이에요. 이 중에서 한번 골라서 한번 붙여보도록 할게요. 이 부분에 이 가오나시 이거를 붙여볼 건데 이거 진짜 귀엽지 않나요? 제가 이거 나란녀님께 받은 건데 이거 제가 오렸고요. 이거를 이 부분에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귀여워가지고 아까워서 안 쓰려고 했는데 네, 이렇게 붙였고요. 이러니까 그나마 나아진 것 같은데 네, 이런 식으로 맞춰보도록 할 거고 이게 여기에 도무송을 붙이면 뒤편이 될 거고 이게 앞편이 될 것 같네요. 네, 이렇게 있고요. 그럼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